좀 보자. 정책 얘네들 뭐 찍은 게 없어. 해안판사 하죠. 너네 가난해서 그러지. 실때 다 실때. 자, 이거 근위병 찍어주겠습니다. 군주 특권. 내가 국왕이 된 이상 다 찍을 거야. 귀족 수행원 이것도 하죠. 좋단다. 지들 병력 올라가는 거라고. 음, 이거 이러면 일단 간단하게 얼른 찍어줘야 될 것들은 찍어줬어요. 뭐 나머지는 그때그때 좀 상황 봐가면서 신성한 왕권 무조건 해야지. 나머지는 뭐 좀 봐가면서 천천히 찍어보도록 하죠. 지금 뭐 다 찍어도 상관없는데 영향력이 남아 도니까. 자, 그러면 부대가 지금 엄청 뻥튀기가 됐겠죠? 난리 났네.
블란디아 <clears throat> 얼른 끝내야겠다 이거. 어차피 내가 왕이 됐으니까 블란디아를 얼른 끝내겠어. 그리고 서부랑은 평화를 좀 할까? 평화해. 아니야? 하지마. 그럴까? 일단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하겠습니다. 조직이 와해됨? 뭔 소리야? 조직이 와해됨? 그래서 부대 속도가 일 점 이일? 왜? 이게 뭔 소리야? 베레크산트 누가 가질? 내가 가질? 빌드로? 서부제국과 평화. <laughs> 아, 이거 내가, 내가 꺼낸 거였나 이거? 그래 하지마. 계속 싸워라. 니들이 싸우고 싶다고 하면. 베레크산트 주인 너 가져. 어? 이렇게 되면 솔직히 성도 이제 내가 가져도 되는 것 아닌가. 야, 나 막으러 안 오냐 너네? 이미 왔어야 되는 거 아니냐 솔직히? 군단 하나가? 뭐 군단 하나 달려와야 되는데 왜 안 오죠? 좀 더 기다려볼까? 뭐야, 왜 미래가 변-, 반해, 변했어? 왜 미래가 변했지? 얘들아 와, 들어와. 더 와야지. 나 너네 한번 군단 갈아 마시고 들어갈 거야. 아, 쟤네 군단 갈렸었나 보네. 언제 또 갈렸대야. 역시 맵은 변하지가 않네.
Yeah! Riders! Forward! Horse archers! Move! Omen! Move! Stop arrows! Archers!
Forward! Infantry!
보병 부대를 참 위치를 잡아놓기가 참 애매해요, 이거.
Move! Forward! Mounted! Up! Move! Move! Whoa! Infantry! Infantry! Forward! Infantry! Form a shield wall!
네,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나아 보이긴 하네요. 차라리 차라리 그냥 이 자리 여기서 있자. 쟤네들 선공이니까 굳이 앞으로 나가서 혼전 겪는 것보다 진영을 유지한 채 전투가 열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러면 쟤네들 뭐, 뭐 알아서 하겠지.
Archers! Bowmen!
차라리 이게 나은 듯. 이 위치에서 젠됐을 때는 저길로 가는 것보다 아니면 앞으로 나가는 것보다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 자리 잡는 게 나아 보여요. 많이도 온다 진짜. 최대한 쏴, 최대한. 나도 여기서 활 쏴야지.
Footmen! And give 'em hell!
보병 이쯤에서 투입해주고. 이건 뭐야? 기병은 되도록이면 쓰지 맙시다. 기병은 효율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
Archers! Forward! Horse charge!
지금 나옵시다, 기병. 와, 쟤네 블란디아 기병 제대로 들어왔어요.
Cavalry!
그냥 도로 빼도 될 듯?
Move! Move! Infantry!
Footmen!
보병 들어와.
Move!
보병 여기 자리 잡고.
Forward!
자, 쟤네들이 들어올까 도망가나. 오긴 오고 있으니까 일단 기다려보죠. 그래, 아까보다 훨씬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싸우는 게. 앞으로 나가는 것보다 여기 올라가는 것보다. 어, 누가 나한테 활 쏘냐 지금 자꾸. 와, 이젠 궁병 맞딜을 하시겠다. 어, 노래 바뀌었죠. 이러면 아니야, 쟤는 궁병 너무 많아. 기병 지금 밀어 넣기에는 조금 위험해.
Attack! Charge!
기병 먼저 보내줘.
Foot attack! Charge! Go!
도망간다. 그래, 이 맵에선 차라리 저렇게 배치해서 싸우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저거 언덕 아무 의미 없어. 개 무쓸모야. 멀리도 도망을 치고 있죠 지금. 왜 이렇게 멀리 간 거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도망가? 근데 맵이 <laughs> 너무 길어. 도망가기엔 너무 멀다. 오호! 오호, 오호, 오호. 못 들어간다.
얘는 도망가는 놈 없을 듯. 좋네요. 이, 이게 제일 효율이 좋네. 이 맵에서 저쪽, 저 반대편에 젠됐을 때 가장 저쪽에서 젠되면 가장 이렇게 싸우는 게 가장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위치에서 젠되면 그럭저럭 싸울만 하거든요. 근데 저쪽 반대편에서 젠되면은 되게 별로네. 근데 저렇게 그냥 뒤로 좀 조금 더 빠져가지고 싸우는 게 낫겠다. 음, 얘네들 다 올리고 티어 다 올리고 이것도 다 먹죠. 뭐, 뭐 일단 뭐 수비병력 넣어주는 셈 치고 프로도 다 먹겠습니다. 자, 이러면 피도 관리도 됐겠다. 바로 공성 들어갈 수 있겠죠. 병력 소모도 거의 안 됐겠다. 자, 이 상태에서 세이브. 바로 공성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Yeah!
석기가 있네요. 석기가 있으니까
Infantry move! Cavalry forward! Infantry! Line! Infantry forward!
빠르게 그냥 앞으로 당겨오고
Infantry move! Horsemen move! Footmen move!
빨리 달려와. 투석기 전을 쏘기 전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Arrows! Move! Forward! Loose formation! Mounted archers! Infantry! Form a shield wall! Cavalry form a wall! Infantry!
지금이면 투석기 사거리 벗어난 것 같죠?
Raise your shields!
나머지 뭐 투석기 사거리에 들만한 위치에 공병들이 있다거나 하진 않는 것 같고,
Horse archers!
홀스아처들 차라리 이렇게 여기 나와 그냥 공, 그냥 화력으로 찍어 눌러 그냥 차라리.
Forward! Stand apart! Inspect mountain, mountain archers!
여기는 뭐 건드려줄 필요 없겠네요. 근데 뭐 쟤네 투석기 뭐 제때 쏠지도 못하고. 어? 왜 안 맞노? 아이고, 내가 잡을 게 없네. 잡을 게 없어.
Infantry! Bowmen!
얘는 보병 대리지휘권 해도 될 듯.
Soldiers! Take over command! Cavalry sergeants! Foot, follow your sergeants!
야, 성문 빨리 열어라. 차라리 성문 열고 들어가자. 뭐 들어있다? 오호, 특공대인가. 야, 이거 빨리 문 부셔봐. 아, 이렇게 쉬운 공성인데 야전이 극혐이었다. 어, 돌 떨어지나? 아, 아, 야. 야, 야, 너무 아프다, 여기. 너무 아파요. 돌격. 나, 나 보내줘, 보내줘.
야, 꺼져. 오지마, 오지마. 가까이 오지 말라고. 도망가는 거 어떡하냐. 너 도망가는 거 어떡하냐고 이거. 아, 여긴 다 도망가겠다. 아이고, 도망가 버렸고. 어, 이러면 블란디아 쪽 도시는 싹 쓸어 담았거든요. 게다가 딱 시기 좋게 내가 국왕이 돼가지고 뭔가 갑자기 확 풀렸어, 게임이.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게임 버벅대냐. 자, 도시로 바로 입성했죠. 자비를 보여주고, 당연히 내, 내 건데 이거. 자, 이러면 도시관리 설족 보조, 주택건설 찍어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직은 개발이 덜 됐죠? 돈 좀 넣어줄까? 한 삼만 원? 선술집 가서 포로 팔아버리죠. 단계 올리기 위한 다 단계를 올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많아서 불러오는데 지금 시간이 걸려. 아이고, 해적단장은 아니에요. 됐죠? 몇 마리 파는 거냐? 오백칠십삼 마리? 간게 얼마 줄 거야? 이 포인트? 아, 아쉽다. 삼 포인트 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 주둔군 뭐 아까 잡병 내가 먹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약탈자, 민병대, 뭐 또 아까 창병, 아까 이것보다 더 많았던 것 같지 않았나요? 아까 되게 뭐가 잡병 되게 많이 먹었는데 내가. 없는 듯? 없는 것 같죠 지금? 시레이더는 내가 가져와야지. 된 것 같아요. 그래도 백, 아, 백 마리 살짝 힘들다. 잠시 대기하죠. 병력 좀 충원 좀 하고. 자, 로발트는 당연히 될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자, 이러면 얼추 블란디아 성 다섯 개? 아, 성 다섯 개라. 자, 블란디아 마무리하는 거는 다음 방송에서 하도록 하죠. 지금 하기에는 조금 너무 오래 방송을 하는 것 같고, 어, 이렇게 하죠. 그냥 뭐 지금 굳이 이게 뭐야, 동료도 앞으로 네 명밖에 더 못 먹는데 블란디아 쪽에 영주를 넣어 놓기에는, 행정관으로 넣어 놓기에는 조금 애매하거든요. 그냥 일단 이렇게 두고, 오, 필비성 드라판트 저거 깝깝하다. 깝깝하다. 근데 공성하면 또 시간이 또 그냥 삼십 분 한 시간 그냥 지나갈 것 같아서, 자, 일단 요렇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송 때 하게 되면 뭐 블란디아 끝낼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국왕이기 이기 때문에 이제 블란디아 쪽 클랜 영입이 가능해지겠죠? 그러면 스터지아가 점점 더 강력해지겠죠? 그러면 제국을 좀 상대할 수 있을 만한 기반이 마련될 것 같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 감옥에 뭐 있니 여기? 보러 없네. 자, 좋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이브하고 메인 메뉴로 나가도록 하죠. 아, 생각보다 오래 했네요. 이렇게까지 오래 할 건 아니었는데, 아, 이게, 이게 마블의 매력인 것 같아요.